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9월 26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이 또 하락을 했죠. 다우는 0.38% 하락했고 나스닥은 0.5% 하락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나스닥 1.3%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다우도 조금 더 밀리는 흐름이 있었는데 낙폭을 좀 줄이고 끝났습니다. 미국 시장은 그동안 지표의 발표가 없었고 계속 그 엔비디아가 기업에 투자하는 재료로 끌어올렸었는데요. 오늘은 지표가 좀 발표가 있었습니다. 2분기 GDP 성장률 발표가 있었는데요. 확정치가 나왔는데요. 항상 잠정, 예정치, 잠정치, 확정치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잠정치가 3.3% 성장했는데 확정치는 오히려 0.5% 올라서 3.8%가 나옵니다. 뭐 소비 지출이 증가하면서 그 영향으로 성장률이 높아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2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서 오히려 그 금리 인하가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투자가들이 그에 대한 부담감으로 주가가 좀 밀리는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 특히 이 미국 그 성장률이 1분기 때는 마이너스였어요. 마이너스에서 완전히 플러스로 돌아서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신규 실업 청구 건수 발표가 있었는데 21만 8천 건. 시장 예상치가 23만 5천 건이니까요. 그거보다도 거의 한 1만 4, 5천 건 줄어든 거죠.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줄어든 경우는 이제 두 가지입니다. 6개월이 지나서 더 이상 신청을 안 하든가, 그쵸? 아니면 고용이 늘었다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요. 어쨌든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고용이 좋은 쪽으로 해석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금리 인하를 약간 어렵게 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지금 지난번에 금리 인하 후에 시장에서는 연말까지 금리 인하를 두 번 정도 더 인하할 거고 10월에 0.25, 12월에 0.25 해서 0.5 정도 내릴 거라는 예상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요. 시장 분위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지난번에 애틀란타 연은 총재의 라파엘 보스틱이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일단 금리 인하하고 상황에 따라서 금리 인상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시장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결국은 금리 인하를 했어요. 근데 요즘 라파엘 보스틱은 신중론으로 바뀌었어요. 추가 금리 인하는 좀 부담스럽다는 식으로. 또 제롬 파월도 그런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지표가 좋아진 것은 연준이 금리 인하 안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고요. 특히 이 고용 때문에 금리 인하를 했잖아요. 인플레이션은 두 번째고 고용으로 관심을 갖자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줄어들면 오히려 고용에 대한 기대감도 상승을 하기 때문에 추가 금리 인하는 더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미국 시장의 낙폭을 줄인 것은 인텔이 TSMC에 투자를 요청했답니다. 그로 인해서 9%가 올랐고요.
그것이 이제 나스닥 하락을 그나마 줄어들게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요즘 그 계속 투자 얘기가 많이 나오죠. 예, 이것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거는 결코 좋은 상황 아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 시장을 뭐 기술적으로 좀 보시면 나스닥 다우의 흐름인데요. 다우는 22선까지 밀렸었죠. 22선 값이 45,814였는데 낙폭을 줄여 끝났습니다. 장중에 0.7% 정도 밀렸었고요. 0.3% 절반 정도 줄여서 끝나는 모습이고요. 근데 이제 월봉상으로는 이제 맞고 밀리는 그런 흐름이잖아요. 그런 흐름이고, 나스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맞고 좀 밀리는 그 흐름이죠. 장중에 1.39%, 37%가 아니었네요. 1.39% 정도 하락했다가 살려냈습니다. 인텔이 9% 오르면서 살려냈죠. 그 관련주들이 살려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은 상당히 의미 있는 뭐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월봉상으로는 목표치를 채웠다라고 제가 아마 계속 얘기를 했을 거예요. 꽉 찬 스트라이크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계속 뭐 투자 뭐 이런 거로 계속 시장 분위기 조성하는 그런 흐름이 있죠. 그래서 그 엔비디아가 오픈 AI 1,000억 달러 투자하는 걸 보고 시장에서 그런 해석을 하고 있죠. 결국 매출을 늘리는 과정이다. 왜냐하면 투자하고 자기네 제품을 공급하는 뭐 그런 상황이 오는 것은 과거 닷컴 버블과 유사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시장 분위기가 지금 그런 쪽으로 많이 흘러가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달러를 좀 우리가 주의 깊게 좀 보셔야 되는데, 원달러가 역외에서 1411원까지 갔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원달러를 지난번 공개 방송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정배열로 가는 시점이 9월 20일 이후라고 제가 분명히 언급해 드렸는데 지금 9월 26일입니다. 근데 그 이후로 9월 20일이 언제냐면요, 요날입니다. 요날 이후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20선 위로 완전히 솟구쳤는데 어저께 1403원 갔다가 1400원에 끝나면서 안착을 시도했어요. 1400 안착을. 근데 역외에서는 1411원까지 가고 종가 1409원입니다. 그럼 200일선이 얼마냐면 1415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200일선에 근접한 흐름이 있다라는 거죠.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환율이 올라가는 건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보는데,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관세 문제가 좀 심각하잖아요. 지금 유로존이나 일본은 15%로 가는데 우리 25% 그대로예요. 오늘 새벽에 트럼프의 발언을 보면 우리나라가 3,500억 달러를 선물로 투자하기로 했다, 재확인했다, 뭐 이런 뉴스를 내보내고 있는데, 우리나라 3,500억 불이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나라의 외환보유가 4,100억 달러인데 그거 600억 달러 빼놓고 다 투자하는 건데 그게 진짜일지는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어떤 서로 관점이 다르죠. 관점이 다른데 어쨌든 트럼프는 오늘 그 발언을 했어요. 그 발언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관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 중에 환율이 올라가는 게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현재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 중에. 이제 그거로 보면 환율이 올라갈 거라는 부분이죠. 근데 환율도로 주가가 더 방어를 잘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들이 9월 달에 이 8, 9월에 들어왔던 자금이 꽤 됩니다. 9월 달에만 거의 7조 이상 들어왔어요. 근데 환율이 얼마냐면 지금 1,400원 초반입니다. 근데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외국인은 환손실이 납니다. 외국인 환손실이 나면 어떻게 하면 투자가 꺼려질 수 있는 거죠. 제가 이 말씀드리냐면 요즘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갑자기 퐁당퐁당하는 이유가 뭐냐면 주가는 정체되어 있는데 환율이 오르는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손실이 날 수 있거든요. 원래 외국인들은 환이익 보면서 주가 상승하고 그다음 원달러가 강세가 됐을 때 물량을 팔고 나가면서 환차익도 보고, 그렇죠? 그런 식의 매매를 많이 하는데 지금 환차손이 나는 확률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외국인이 시장을 진입하는 것이 녹록치 않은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어떤 흐름을 우리가 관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원달러에서 일부 알려주는 거 아닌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결국 우리나라 시장을 그동안 주도했던 것은 외국인이었는데 외국인들의 힘이 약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환율의 흐름을 계속해서 우리는 checking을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1412원에서 1415원 요 사이를 넘어서 버리면 일단 그 원달러 차트상으로 완전 정배열에 들어서기 때문에 이 늘릴지언정 고가가 높아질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우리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 좀 해드리고 싶고요. 일단 우리나라 시장은 요 근래 굉장히 그 장 초반에 하락하고 낙폭을 줄이는 매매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껌딱지처럼 붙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은 지금 20일선까지 갔어요. 3300, 우리나라 20일선 3352인데 이 20일까지 지금 나스닥과 다우가 간 상태거든요. 그래서 차트의 키높이가 약간 시간차를 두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어쨌든 차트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과 우리가. 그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특히 코스피 차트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결국 그 아까 외국인의 수급에 대한 어떤 모습이 상당히 중요할 거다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 그 기관과 외국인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주가를 방어하는 모습이 있어요. 어제는 동시에 순매수를 했지만 근래 모습을 보시면 하루는 기관이 사고 하루는 외국인이 사고요. 그렇죠? 같이 사는 날 있고 다 같이 파는 날 있고 뭐 이런 식의 흐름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둘 다 퐁당퐁당하는 흐름이 좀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수급이 어떤 일정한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면 주가는 일정하게 움직일 수는 없거든요. 특히 요 수급의 대부분은 외국인 삼성전자에 몰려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 차트를 잠시 보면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막 갱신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지난번에 동시호가에 333주를 누가 싸가지고 91,000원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서 계속 꾸역꾸역 버티고 있잖아요. 근데 보시면 삼성전자 사고 있어요. 기관도 삼성전자 사고 있고. 그래서 이 수급이 한쪽으로 쏠린 겁니다. 특히 그 종목들의 흐름을 보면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 봤을 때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의 3분의 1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가의 형태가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죠. 몇 개의 종목을 받쳐놓고 시장 안 빠지게 해놓고 다른 종목 다 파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부담스러운 어떤 외국인의 수급 형태인데, 거기에 아까 말씀드린 환율이 이렇게 뛴다면 외국인의 매수가 좀 더 공격적이지는 못할 거다. 이런 해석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